식사하셨습니까? 구달동동입니다. 오늘도 감포방파제 왔습니다. 저번에 짬낚하러 와서 영상 좀 따놓은 거 있어가지고 그거랑 오늘도 외항 초입이랑 꺾이는 데서 낚시할 건데 그래서 낚시한 거랑 이렇게 해서 같이 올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오, 사이즈 좋아.
보자, 보자, 보자.
개볼락이.
넣자마자 바로 올라오네.
넣자마자 바로다.
나도 펴야겠네, 낚싯대. 아, 형님 잠시만요. 티봉이 갖고 갈게요. 안 보여.
나도 넣는데 두둑두둑거리고 놔뒀거든.
오.
예.
그냥 훅 쳐박아 보네.
송아타.
잠깐만, 티봉이.
티봉이 넣어보라. 이거 넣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오뎅빨인가? 와, 이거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 좋다, 이거.
이 똑바로 해봐.
잠깐만, 바늘만 빼고. 야, 사이즈 좋아.
내 손 여기 있네.
어.
사이즈 좋다, 이거.
어.
와, 빵빵하네.
근투 말고 이거야. 톡톡 붙이니까는 바로 입질 오네.
이걸 어떡.
오, 사이즈 괜찮네. 입질 좋던데, 형님.
쿡쿡 쳐박더라. 한번 걸렸었어.
오. 사이즈 좋아. 충분히 철수한다 하던데.
왜?
비 많이 온다고. 와, 얘는 조금만 더 컸으면 7자 안 되겠나?
빵이 별로다, 근데.
응. 아쉬워, 아쉬워. 비가 오는 관계로 조과 사진 찍고 바로 철수. 오늘은 외항 꺾이는 부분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채비는 2단 채비로 테트라 끝나는 지점에서 한 10m 정도 근투 쳐서 낚시를 했습니다. 초저녁에는 바닥 안착시키고 진짜 얼마 안 돼가지고 입질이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너무 잔챙이 아이가. 아씨, 오늘 패들 아무것도 안 가져왔는데. 사이즈 괜찮지?
응.
5자? 여보도 알다시피 잡을 걸 아무것도 안 가져왔어. <laughs> 오늘 장갑이 없다. 좋았어, 첫수. 좋아, 좋아. 낚싯대 펴놓은 것 중에 오른쪽 제일 끝쪽이 걸림 제일 심하더라고요. 와, 있을 것 같은데 잔챙이밖에 안 올라와 저기는. 새끼다. 와, 너무 새끼네. 얘 남 살려주자.
바로 방생해라. 빙빙 꼬는 거 보니까 잔챙이 귀엽네.
응. 자, 가라.
전부 다 이런 사이즈인가?
어, 다 윗반에 물고 나오노.
이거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일로 온나? 괜찮네, 맞지?
응.
오자. 오, 입질 좋은데? 이날은 입질이 진짜 좋았거든요. 딱 한 번. 예신이 본신이라. 그 이후로는 들어도 가만히, 땡겨도 가만히, 놔줘도 가만히. 그 한 번 못 보면은 계속 몰라.
오. 아니, 짱어는 밑반에 물고, 락피쉬는 밑반에 물고, 희한하노.
오늘 거꾸로 됐는데.
오늘 콩가대 열일하네.
오늘 콩가대 계열이라. 킵해도 되겠지?
응.
좋아서. 옆에 거,
와!
와, 참.
좋을 수 있나?
낚싯대는 펴놓은 상태에서 빠지면 물 위에 뜨긴 뜨는데 이런 일이 발생한다면은 낚싯대 새로 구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손 안 베렸어?
어?
손 안 베렸어?
뭐가 안 베려?
손!
손 조금 베렸어, 두 손가락.
일단 건져라, 이거 생수로 한번 씻자.
지금 씻어봐야 답 없다.
그래도 한번 씻어내는 게 낫지.
아니다, 아니다. 똑같다. 아이씨.
그랬는데 고기 없으면 더 열받는데.
없다.
<laughs> 없나? 내 거 입질 아이가, 이거. 목도 못하고 나왔다.
그래도 킵 사이즈네. 초입으로 이동했는데 그래도 변함없는 건 있죠. 방생 사이즈가 계속 나온다는 거. 아이씨. 방생해야 되겠지?
바로 방생해라. 어, 졸라 키 사이즈만, 아니, 방생 사이즈만 올라오네.
와, 이 잔챙이가 물고 있는 게 진짜. 아, 없다, 이거 없다. 아니, 있다. 아니야. 어이구야. 전부 다 잔챙이 박 아이가, 이게 설마.
그럴 수도.
오늘 총 조갑니다. 이거 지금 문어 보이죠? 요거 지금 요 연마 뱃속에 있던 건데 이게 나오더라고. 아씨. 오늘 잡은 것보다 방생한 게 더 많습니다. 오늘 요마이 하고 철수. 에이씨, 묻었다. 아, 오늘 진짜 조금 물때 좋아서 기대해봤는데 완전 잔챙이 밭입니다. 영상 나오는 것보다 잔챙이를 한 2배는 더 살려줬거든요. 그래서 좀 가져가기는 좀 그렇고 다 살려줬는데, 와, 여기 이제 여긴 안 하려고. 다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이렇게 마스크 하고 손발 꼭 깨끗하게 씻고 우리 모두 힘냅시다.